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시간 동안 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를 최고위원회 뽑아주신 우리공화당 사십오만 당원 동지님들과 우리 조원진 대표님, 우리공화당을 여태까지 지켜주신 당직자분들, 예, 너무 감사하고 감개무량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절을 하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이 지금 있기까지 정말로 긴 시간을 이끌어주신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하여 우리 사십오만 우리 애국 당원 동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우리 원주 애국 동지님들의 힘을 모아 제가 투쟁의 대열에 서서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대한민국을 살리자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숙명과도 같은 이 기로에 서 있는 이 시점에 앞으로 이 오 퍼센트 남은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우리가 다시 찾아오느냐, 이것은 제가 우리 대표님과 최고위원님들과 보수 우파 세력과 함께 저희가 머리를 맞대고 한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저는 사실 정치를 하려고 이렇게 태극기 하나 들고 광화문에 서울, 서울역에 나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 그것도 탄핵이 아닌 있지도 않은 파면이라는 엉뚱당뚱한 이런 어거지 같은 언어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몰락시킨 주사파 정권, 좌파 독재 정권에 너무 억울해서 제가 태극기 하나 들고 광화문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 대한민국은 이제 좌와 우만 나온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미래통합당을 제가 언급하지 않으려다가 언급하는 것은 이제는 미래통합당에서 그 주체 세력인 그 국회의원님들이 보수는 안 하겠다고 했으니까 정통 보수 세력은 우리공화당입니다. 이제는 좌파 독재 정권과 그들이 얘기하는 우리 극우 세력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나라 살리려고 왔지 극우 세력이 절대 아닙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우리가 폭행만 일삼는 그런 세력이 아니단 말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런 주체 세력이다 이겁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하여 우리 최고위원, 우리 사십오만 우리 당원 동지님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보수 우파가 하나 되는 그날을 위해 좌파 독재를 끌어내리는 그날까지 전력 투쟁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동안 중앙당을 끼로 끌어오시고 당직자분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진섭 최고위원 당선자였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렇게 다 준비, 다 당선된다고 다 준비까지 다 해오셨.